안녕하십니까, 에이치엘포 씨브이지입니다. 아, 오늘은 안오미 유튜브 구독자님 영현님입니다. 아, 폰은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입니다. 아, 그러면 폰을 부팅을 시켜서 안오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폰을 부팅 시키겠습니다. 예, 준비된 유에스비 데이터 케이블을 차량 유에스비 포트에 꽂으시고 반대쪽은 지금 부팅이 되고 있는 갤럭시 S 칠 에, 충전 단자에 삽입시키면 되겠습니다. 지금 삽입시키면 안되고, 어, 폰 아래에 Screen to Auto super user 권한이 허용됨 나오죠. 예, 이때 꼽으시면 되겠습니다. 꼽으시고 계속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를요. 예, 여기 시작하면 나왔죠. 여기서 계속 하려면 잠금 해제 클릭. 이 상태에서 위로 스와이프해서 계속 해줘야 됩니다. 다음, 어, 폰에 에, 와이파이가 연결돼야 되죠. 핫스팟이나. 예. 이제 내비에서 실행하면 됩니다. 예, 이 화면이 Screen to Auto 메인 메뉴가 되겠습니다. 예, 키패드 활성화는 저 차량에서만 나오는 거고요. 잠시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차량용 웹 확인해 보죠. 안드로이드 오토 버전이 칠팔일이삼공삼 버전이고요. 네, Screen to Auto는 삼육사 버전입니다. 네, 그러면은 Screen to Auto를 클릭해서 안오미 확인해 보죠. 네, 이 화면이 Screen to Auto 메인 화면이 되겠습니다. 응용 클릭하면은 아이콘이 나오고요. 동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내가 미쳤냐? 내가 너 계속 만날 줄 알았어? 착각, 착각하지 마. 주제를 좀 알아. 나도 이제 폼 좀 나게 살자. 내가 진짜 경고, 경고하는데 너나 건들지 마.
네, 동영상도 이상 없이 잘 나오고요. 다음은 넷플릭스 확인해 볼게요.
네, 넷플릭스도 이상 없이 실행되고요. 마지막으로 유튜브 확인해 보겠습니다.
True bride of Christ can wield.
영어보다 한국말 더 어려운 이유. 대비하다, prepare, 예비하다, prepare, 장만하다, prepare, 마련.
오른쪽 좌우는 바꿔놨습니다.
네, 자, 김영권이 볼 주고받다가 그대로 터치아웃 됐습니다.
네, 어,
벤츠 감독 약간 좀 예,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여요.
유튜브도 이상 없이 잘 실행되고요.
두 명 이상이 단위 압박이 안 되다 보니까 혼자서
네.
예.
들어갔다가 단 한 번으로 몸의 중심 앞으로 튕겨나가다 그냥 뒤를 얻어맞고 있고요.
오늘은 안오미 유튜브 구독자님 영현님입니다.
예.
아, 폰은 삼성 갤럭시 에스 세븐입니다.
좋겠어요. 네. 자, 손흥민이 하프라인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예, 제가 보낼 때는 저희 관련 아이디 다 로그아웃 시키고 보냅니다.
길게 왼쪽 측면 김진수 걸렸어요. 자, 김진수
폰 받으시면은 어, 구글 아이디 및 넷플릭스 아이디, 각종 아이디 본인으로 계정 로그인 해주시면
어이, 걸렸어요.
하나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되시겠습니다.
야, 이 구위 라인들이 만드는 플레이 너무 좋았네요.
예. 아, 한 번에 왼쪽에 김진수 선수한테 아주 기가 막힌 패스를
어, 특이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에이하고 Screen to Auto입니다. To Auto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에이에이에스이 버전은 공육이 버전입니다. Screen to Auto는 삼육사 버전이죠. 안드로이드 버전은 예, 칠팔, 칠팔 일이삼 삼공삼 버전. 어, 예, 중요한 거는 에이에이 트윅, 에, 작업은 안 했습니다. 아, 이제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전에, 어, 말씀드렸는데 에이에이에스에서 자동으로 설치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요. 그래서, 어, 에이에이에스에서, 어, 자동으로 안 될 경우는 수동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동으로 하셔야 되거든요. 네, 지금 아마 에이에이에스도 아마 Screen to Auto 있죠? 여기 Screen to Auto도 어, 유료로 전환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공육이 버전에서는 세팅이 있습니다. 세팅에서 들어가셔가지고 어, 여기서 Select 에이피케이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다 이렇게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 안오미 유튜브 구독자님 폰으로 어, 향후 미러링 프로그램 관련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